랄랄, 공항에서 제압 핸드폰 찾다 경찰에 붙잡힌 충격 이유. 랄랄은 최근 딸과 함께 하와이 여행 중 호놀룰루 공항에서 핸드폰을 잃어버렸습니다. 연차까지 겹치며 공항을 뛰어다니던 상황. 직원 안내로 직원 전용 출입구까지 지나며 휴대폰을 찾던 랄랄은 다시 공항 안으로 들어오던 순간 경찰 두 명에게 제압됩니다. 현장에서 사람들은 마치 범죄자 체포 장면 보듯 쳐다봤고 경찰은 왜 공항에서 뛰냐라며 추가로 여섯 명까지 호출됐습니다. 랄랄은 그냥 핸드폰을 찾고 있었다고 설명했죠. 결국 랄랄은 자신을 처음 도와줬던 여직원에게 다시 끌려가고 그 자리에서 잘 찾아보라는 말을 듣고 두 시간 동안 붙잡혔다고 합니다. 하지만 여기서 반전. 갑자기 떠오른 아이폰 찾기 기능으로 위치를 추적해 여직원이 가지고 있던 자신의 휴대폰을 극적으로 되찾았습니다. 미국 공항의 긴장감 속 단순 분실이 이렇게 큰 소동으로 이어질 줄은 정말 아무도 예상 못했겠죠. 끝까지 봐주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